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으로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고린도전서 구 장은 사도의 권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받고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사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사도됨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 경고한 것입니다. 바울은 다른 사도들처럼 할 권리가 없겠느냐고 자신을 변호합니다. 그는 자신이 사도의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니 부득불할 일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반드시 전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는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상을 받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보다는 복음을 전하기 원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사명을 받았음을 말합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바울은 자신의 생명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우리의 구주됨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명을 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열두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자신들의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복음을 위해 자신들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사명을 위해 사는 자들은 어떠한 고난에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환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해도 복음을 전함으로 죽어가는 생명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를 위해 사는 자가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전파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날까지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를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이 사명은 주 예수께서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이 사명을 놓치지 말고 주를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수많은 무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모든 족속과 나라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복음을 위해 사명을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